그거 잘해봅시다. 자리야 라자.
야, 위도 케어, 위도 케어.
우리 위도우 위도우.
와우. 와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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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겐지.
야, 맥클 없어, 맥클 없어.
자리야 반.
그냥 다 뒤로 빠지기만 하는 거야 이게.
자리야 딸피. 밟았어요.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어, 너무 아파. 라인 반.
나 겐지 반피야.
반. 어떻게 모이면 가능할 것 같은데. 아나니 앞으로, 아나니 앞으로.
왜 앞으로
아, 안 되겠네. 빼야겠네.
라인 해야지.
죄송해요. 저 레킹볼이랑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님이라도 앞으로 해야지.
일단은 조합이 왕이었어, 왕이었어. 조합이 왕이었어. 누가 레킹볼 하면.
우리 라인 케어 좀. 우리 라인 케어 좀. 상대 라인 반. 7배.
707 방금 700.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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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
망치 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아니 비트까지 뺐다. 이런 비트.
어디로 어디로?
이게 훨씬 낫네.
이번 자리야 공 돌아요. 상대방도 자리야 공 돌 수도 있어요. 우리
야, 루시 없어.
위도이 빠져봐.
아나 왜 가만히 있지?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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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돼.
나 잔다.
마지막.
차요. 안 막히.
안 되겠다. 뺍시다잉.
너의 뒤엔 내가 있다.
4탄 돌아요. 상대 4탄 돌아요. 우리 하나님 곧 됐다. 아, 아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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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완전 프리 패스 아니야? 다 뒤지는데?
Regroup.
근데 너무 쳐서 다시 하고 있는 것 같아.
Regroup regroup 기다려.
넌 강해졌다.
어이?
돌격해!
아니, 안 왔.
겐지 겐지 뒤 겐지 뒤. 겐지 빠짐. 상대 라인 딸피.
라이닝 코너, 라이닝 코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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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콜 안 해.
그냥 맥크리 맥크리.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진짜 할만해 할만해. 맥크리 딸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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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나님 맥크리 1.
잠들어라.
그만, 그만, 그만. 치지마, 치지마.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니는 빠져요.
<clears throat> 내 거 화강에 한 7cm.
상대 라인 궁 있어요. 상대 라인 궁 있어요.
저 여기서 궁 박을게요. 빼봐요.
확인.
빼봐요.
아, 우리 라인 위치.
다 빼봐요. 다 쭉 빼봐.
확인, 확인.
쭉 빼봐. 내 위치 확인하고 쭉 빼봐요. 그냥 저기 75 1틱 가봐요. 저기 71틱.
아
뭐지?
아, 오바요. 자는 거.
고통이 밀려올 거야. 넌 강해졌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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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간다. 나이스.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야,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나이스.
이거 맥크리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기다렸다 용검. 비트 없어. 비트 없어.
겐지님 화물 겐지님 화물.
루시 뒤에. 팍 위에 거 저거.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맥크리 좀.
나 엄청 잘 비비고 있어.
뒤는 나한테 맡겨.
나 비볐어 엄청 많이.
확인, 확인. 맥클 딸, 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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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맥크리 트레 들고 와. 맥크리 트레 들고 와. 맥크리 트레 들고 와.
내 뒤엔 내가
아, 나 궁 걱정한데.
까비.
아니 이거 조건이 딜러가 돼, 딜이 돼 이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나님 탱유전데?
당연히 겐지 몰빵 해야죠. 용검 쓸 땐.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야 우리 라인 너무 재능 낭비하고 있는데?
뭐라고요?
어떻게 되고 있어? 이거 좀 바꿔볼까요?
라인 도망갔잖아.
뭐라고요?
딜러로. 라인 딜러로 도망갔잖아.
네, 그러죠.
너무 재능 낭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상관없어요.
내가 라인 할까?
해주면 좋은데요. <laughs> 어차피 힐러 아니에요.
내가 딜러 해줄게.
아,
아, 내가 라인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뭐래요?
딜러 해, 딜러.
딜러 하세요, 딜러 하세요, 딜러. 네.
한주 연습할게요.
사실 내가 라인을 하고 싶었어.
이제 괜찮을 거야.
겐지 D.
라인이 방법 없어요? 상대 라인 딸피. 상대 라인 딸피.
아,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치료 실시.
라인이 앞으로, 라인이 앞으로, 라인이 앞으로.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아니, 안 하니. 그 튕겨내기 써요. 내가 죽잖아.
상대 라인 딸피.
나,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시프트 긁으면 죽는데?
이제 괜찮을 거야.
우리 겐지. 저 겐지.
빠르다고 다가 아니야.
겐지 저거 리스폰 먹고였네.
치료해.
나 우리 거점 먹는 거 어때?
라인 딸피, 라인 딸피. 그음 되죠, 금.
좀 아플 거야.
애들을 거점 먹는 거 어때?
알았다.
루시우님 야타 야,
교전에 돌입해.
오른쪽에 겐지.
내 위치에 집결해.
겐지 오른쪽에 있어요. 겐지 왼쪽 위.
화물을 확보 중이다.
겐지 짤.
우리 화물자, 화물자.
반갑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받아주세요. 아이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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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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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우리 힐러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넌 내가 지킨다.
아, 하필 일로 오냐. 쏘리, 쏘리.
겐지 빠져.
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 엄살 부리지 마.
방벽 없어요.
치료제 투여했다.
잠깐, 잠깐, 우리 자리 없어.
라인 갔겠다.
우리 자리 없어요, 지금. 위에 겐지, 위에 2층에 겐지.
라인님 안 죽어, 라인님 안 죽어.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야, 쟤네 다 넣었는데.
어?
얘는 나한테 맡겨.
아, 내가 공수 쏘겠네. 우리 겐지, 우리 겐지, 겐지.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지.
앞으로, 앞으로.
기다려, 자탄 기다려.
얘는 나한테 맡겨.
우리 자탄 있어요.
근데 자탄 있어요.
뒤로, 뒤로, 뒤로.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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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맥크리 혼자. 맥크리 컷.
야, 맥클 없어, 맥클 없어. 야, 라인 케어 너무 안 되는데?
아, 딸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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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할만한데요? 그냥 화물 밀어야죠, 저희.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사물세, 사물세, 사물세.
야, 걔 겐지 개피야.
밀 시간
맥크리 딸피.
다시 교전에 돌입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1좀 라인 1좀.
아, 풀게이지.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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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하나 딸피. 아파.
넌 강해졌다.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다리 딸피.
날 믿어.
다리 컷.
들의 믿음을 저버려.
화물, 화물, 화물. 겐지 뒤에 있대, 우리 겐지 뒤에 있대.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하긴 내가 보러 가.
사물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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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물세. 우리 겐지, 우리 겐지, 우리 겐지. 오른쪽.
다시 교전에 돌입해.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우리 라인. 라인이 앞으로, 라인이 앞으로. 뭐야, 이거 왜 아무도 안 걸려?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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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겐지 개피.
이렇게 딸피.
겐지 케어, 겐지 케어. 아이고.
이제 괜찮을 거야.
아, 쏘리, 쏘리, 쏘리. 아, 이거를 왜
뭐야, 막아.
계속 치료해줘.
와, 뭐?
치료받아라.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선.
다시 교전에 돌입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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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라인 뒤로.
아, 이걸 잔다고?
하나 같은데? 다리 딸피. 다리 딸피요.
응급처치 완료.
1좀 1좀 1좀.
너의 뒤엔 내가
다리 딸피요.
라인 케어줘.
더럽게 안 맞아.
엄살 부리지 마. 뒤는 나한테 맡겨.
라인 공 있어요.
확인. 우리 라인 케어 좀.
필요해.
아, 얘 죽겠다.
할 시간이야. 교전에 돌입해.
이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고통이 밀려와.
우리 생 없어요.
어차피 자리 없었어. 이따 가자. regroup 하자.
신학이 너무 잔일까지 뭐야.
남은 시간 60초.
맥클 반, 맥클 반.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방패 좀, 방패 좀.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괜찮을 거야.
빨리, 힐 관리하고, 힐 관리하고, 힐 관리.
케어해야 돼.
잠들어.
야 애들 아나 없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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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다리 반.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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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남은 시간
라인 반.
넌 강해졌다. 돌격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머 어머 어머.
고정아.
남은 시간 10초.
뒤는 나한테 맡겨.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나이스.
종료. 점수 3대 3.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인디 할래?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공격 시작까지 30초. 5, 4, 3, 2, 1.
화이팅, 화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가라. 계속 치료해준다.
겐지 케어 좀.
이거 이원턴 밀리다 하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우, 나 관리가 너무 안 되는데?
기다려, 2층 자리 잡.
아, 나, 어우, 야, 너무 아픈다. 너무 아프다. 거의 보일 거야. 힐 좀 주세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힐 좀, 힐 좀.
내가 계속 치료해.
힐 사람 너무 많아.
시간 30초.
아나 볼 수 있나? 아나 딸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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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진짜 할만해, 이거. 상대 하나 없어. 그냥 죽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죽지 말고 천천히.
남은 시간 10초.
비빌게요. 라인 딸피. 라인 컷. 비벼주세요. 비벼, 비벼, 비벼줘, 비벼줘, 비벼줘. 하나 컷. 비벼줘, 비벼줘, 비벼줘.
할만해요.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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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먹어야 돼, 거점.
비벼 딸피.
내가 계속 치료해.
컷.
거기 안녕.
왜 혼자 있다 여기.
아, 터져?
거점, 이게, 빠져야 될 것 같은데?
빠지고, 빠지고.
너의 뒤엔 내가 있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우리 화물에 붙어 있어야 돼. 디바님, 화물에 좀 붙어주세요.
내가 계속 치료해줄게.
디바님 붙어있으세요. 아, 이거 안 돼. 나 궁 있으니까 케어 안 해줘도 돼요. 내 앞라인 먹어줄게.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기다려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붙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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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있어.
너는 나한테 맡겨.
아!
종료. 점수 4대 3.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전력을 다합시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
근데 다음 판에 같이 안 만나면은 끝나잖아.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넌 내가 지킨다. 시간이야.
방벽 방벽.
아, 잔다 잔다 잔다.
와, 그냥 녹.
아, 나 빼고 말했구나. 막탄에 라인이 오른쪽으로 빠지실, 예, 오케이.
거점을 잃었습니다.
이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그러면.
잠깐 멈추시.
게이드.
동시 처치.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겐지님이 비빌 준비하셔야겠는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그렇지.
화물이 곧 목적지에
비벼줄 수 있나? 비벼줄 수 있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고 겐지가 못해서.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